승찬입니다.
아, 천양, 네, 입니다.
정리됩니다.
아니, 정래님은 잘하시는데 천양님은 좀,
뭔가 쑥스러움 타시는 것 같은데.
예.
아니, 저는, 아, 그냥 넘어가세요.
<laughs>
뭘 맨날 저 걸고 넘어가세요, 그걸?
아직 걸고 넘어가 재밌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 네, 정레드님이라고 저번에 이제 히어로 럭키배틀 앤트맨 전대에 참가하신 분, 네, 저번 주에 참가하셨죠?
네.
네, 저번 주에 참가하셨는데, 네, 오늘 또 참가하셨어요. 천양님도 그렇고, 그쵸?
아니, 뭐, 저는, <laughs>
시간이 후딱 갔네.
예, 일주일 시간 금방 가죠? <laughs> 아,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
아니, 일주일 시간 정말 금방 가요. 요즘에 진짜 시간이 너무 후딱후딱 가는 것 같아요.
예, 금방 가. 예. 자, 저번이랑 같은데, 이제 이거는, 예, 여기 보시면은 원피스인데 좀 더 많이 추가됐어요.
네, 네.
이게 왜냐면 열쇠도 사야 되고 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아이템도 더 추가돼요. 예, 보이시죠? 아니, 말을 좀 하세요.
아, 예, 아니, 보여요.
예.
아니, 거의, 아, 늘렸어? <laughs>
아니, 그래도 멘트 계속 이어나가실 줄 알았죠, 전.
예, 하여튼 이렇게, 이게 이제 마크를 좀, 예, 마크 멘트는 좀 이제 같이 이어져야 돼요. 이거는 이제 팩이라고 해서 이게 있어야지 자연계 능력을 때릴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있어야지만.
네.
이거 주먹 같은 거요?
예, 이게 주먹을 킨 상태에서 해야지 이제,
네. 그거 나중에 챙기셔야 될 텐데.
예, 나중에 챙기시고, 이거는.
죽으면 없어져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이건 뭐, 그럼 몇 개씩만 챙기면 됩니까?
뭐요?
한 개만 챙겨도 되는 거예요?
팩이요?
예.
나중에 이게 죽으면 사라지기 때문에 어차피,
팩이 하나씩.
네.
예, 죽을 때마다 이제 다시 챙기러 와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lucky block 다 제가 챙기겠습니다. 제 거니까.
예, 일단 그거 챙기시고. 자, 오늘도 한번 활기차게 럭키 블록을 까보겠습니다. 원래는 낙타 럭키 블록을 해보려 했는데 여러분들 이게 그 오어 스폰 모드랑 이게 좀 그게 맞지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이걸 낙타 lucky block이라고 해서 이제 낙타 모양으로 된 lucky block이 있어요.
낙타 스폰 모드요? 아.
근데 그게 이제 원피스 모드랑 충돌이 나기 때문에, 네, 저기 왼쪽에 보시면 저기 경기장이니까 좀 더 경기장도 좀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어느 게?
근데 잠깐만, 누가 64개 가져간 것 같아요.
사장님.
저가 가져갔어요. 네, 제가 가져갔어요.
반 떼주세요.
아, 저 뭐 하세요?
아. 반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요. <laughs> 가져가세요.
자, 유튜브 분들은 구독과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31개 줬잖아요.
아, 가져가, 이씨, 가져가. 아, 나 이거 부정으로 더 챙겼어. 이거 더 가져가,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뭐, 천양님.
예.
나눠 먹어요, 나눠 먹어.
왜 그러세요? 자, 갑시다.
네, 갑시다.
아이고, 다 대꿍 아니야?
CD 음반. 아, 맞다. 참고로 이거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어떤 거요?
이 CD 음반은, 예, 키신 분은 그냥 바로 잘리겠습니다.
네, 아.
아셨죠? 아, 운은 좀 받아라요.
오, 나이스!
오,
우와!
이거 치킨이 해자네요.
예?
오, 어두워.
뭐라고요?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어두워. 터졌어.
천양님 방금 뭐라 하셨죠?
치킨이 해자라고요.
해자요?
네. 왜요? 뭐라고 들었길래?
아니, 제가 잘못 들었어요.
뭐라고 들었으면, 뭐, 어떡할 거였어요?
예, <laughs> 해자라고.
어떡할 거였어요?
예?
예?
또 어두워.
아, 누구예요?
또 어두워.
전 그런 말 안 하죠. 이건 뭡니까?
꽃 나왔네요. 아, 자꾸 누가 몬스터 소환해요.
와, 나이스.
아, 비까지 와, 이제.
아, 천양님 운이 좀 좋은데요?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네, 아주 저 지금 너무 잘 돼요, 지금.
소환시대야.
아, 천양님,
아.
네.
평화로 좀 해주세요.
이거 돼지가 뜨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승찬님, 그 돼지가 뜨는 이유가 뭡니까?
돼지요?
예.
돼지라서.
그 돼지라서.
한 대 맞으시고요.
아. <laughs>
어, 뭐야?
아, 뭐야?
천양님이 저번 주, 아, 역시 그러면 그렇죠, 천양님이. 예.
아, 제기를.
천양님이 그럼 그렇죠. 운이 좋을 줄 알았는데 저번 주보다
젠장. 아. 근데 지금 저거 거의 지금 단독이래요. 지금 다이아몬드 23개 벌써 에메랄드 12개예요.
23개요?
예.
아니, 여기서 네덜별하고 그게 뜨네, 또. 드래곤알이.
아, 저 지금 한 개도 안 떴거든요.
아, K 쳐야겠다.
왠지.
잠깐만. 아!
몬스터가 너무 많다.
금블럭이? 야, 몬스터 너무 많다.
아니, 저기요, 몬스터 왜 이렇게 많아요? 누가 소환했어, 나.
아, 드래곤알 또 나왔어. 나 드래곤 이렇게 잘 나오지?
님이 드래곤 같이 생겼잖아요.
아.
오.
아, 네, 빨리 킬.
아, 자, 잘 보세요. 제 한 번 맞춰.
아, 이거 터지냐, 나 또?
아, 이거죠! Class of class.
자꾸 터지냐?
아, 레드님은 좀 많이 뛰셨어요?
저 블록이 많이 뜨네요.
카와이?
제가 한번 레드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한테, 레드님한테.
아, 또 터져! <laughs> 잠깐만.
아, 네, 레드님 한번 까보세요.
이거 버리고.
오, 뭐야 이거?
이거 쓰레기예요.
아, 버리고.
아.
네.
아, 또 어두워.
아, 버리고.
누구예요 이거?
아이, 천양이요.
오, 나, 나이스 신호기. 뭐, 나 아니야.
아, 형이잖아요.
나 아니야. 어,
본인이 하신 것 같은데.
누가 이 어둠을 만들었는가?
천양님 같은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 안 나왔었어.
역시 연기자 천양님 아닙니까 또? 아, 이거 좀 꽃도 다 버려야지.
일단 내가 거의 1위다.
아, 닉네임이요? 닉네임 좀 불러달라고요?
아니, 뭐야, 이거.
아, 예.
아이.
12389님 안녕하세요. 됐죠? 아, 근데 왜 저한테 인사를 시키시는 거죠?
아, 받고 싶은가 보죠.
맞아요.
왜 그러세요, 괜히.
아니, 그러면은 가서, 예. 제가 그 뭐지? 뭐야? 여기 왜 다이아가 있어? 누가 다이아 버렸어?
이거 내 거예요. 그거 제 거예요.
아, 뻥치지 마세요.
아, 그거 제 건데. 아니, 뭐 이제 도둑질도 하시네?
것 같은데. 아, 여기 위에 에메랄드가 있네.
아,
아, 누가 에메랄드 안 먹었어요.
아,
개이득요.
아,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제 건데.
에메랄드 20개나 안 먹었어, 누가?
내 거 아니야, 그거?
제 거 같은데.
20개?
예.
아, 그거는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지?
26개나 안 먹었어. 아, 제가 안 먹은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 정신 나가셨네.
아, 슬라임. 다시 제가 먹었으면 된 거 아닙니까? 아, 자꾸 몬스터 좀 그만 좀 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무슨 하늘에 쿠키가 쏟아지냐. <laughs> 필요도 없는데.
아, 뭐야, 이거 또. 아, 신호기.
아, 무슨 까자마자 터지니.
아니, 무기 세트라서, 무기 세트.
뭐지?
아, 또 터져!
아빠.
아, 좋아. <laughs> 또 터져.
아, 또 에메랄드 황금사과. 아, 저희가 황금사과 써도 되나요, 승찬님?
<laughs>
기본 황금사과는?
기본황금 사과는 써도 되죠.
아, 그쵸.
와, 대단해.
오호. 뭐야?
아, 이게 여러분들 제가 원래 럭키 가이니까 7개 남았을 때부터 잘 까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아, 네더앱에 또 나왔어. 아.
아, 저 스티브 아니에요. 예. 영원히 엉덩 깡패 진호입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이제 7개니까 7개 까보겠습니다. 보셨죠? 큰일 났습니다. 자, 보셨죠? 연속 2단 보셨죠?
아유, 경험치.
이거죠. 예.
아, 저거 해군이 공격해요.
이게
이거 해군 누구 작품이야?
이분요? 이게 클래스입니다. 예? 남다른 클래스.
<laughs>
아유, 난리 났어.
아! 죽네요.
아이.
대단해? 예.
일단은 오늘 이제 천양양도 한번 볼게요. 제가 오늘 보러 가겠습니다. 천양양을 한 분씩 제가 좀 이제 보면서.
아우, 저 관음증 환자신가요?
저요?
예.
왜요?
자꾸 이렇게 다 보려고 하시길래. 오, 황금사과! 오, 나이스!
아니 제가 이제 제 영상에 다른 분들도 넣어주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냥 한 소리인데 왜 또 진지하게 받아들이세요?
아니 근데 그렇게 좀
왜 또 진지하게 받아들이세요? 아, 알았어요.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예.
이거죠. 그래서 와, 형 나랑 포션 같이 먹자. 이거 맞아.
아, 나 똥을, 형한테 똥을 던지네.
<laughs> 통이라니요 또. 자,
네, 저는요 무능력자로 한번 가겠습니다.
네.
에?
아, 이게.
무능력자 한번 가겠습니다.
케이크. 아, 저는 깔끔하게 끝났고, 이제 저는 교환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다 깠습니다.
저는 또 깔끔하게 무능력자 한번 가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제가 먼저예요.
오, 황금사과! 아!
네, 이거 좀 교환 좀 해야겠다.
자, 이제 교환합시다 다들.
에메랄드 블록.
자, 이제 교환 타이밍을 좀 갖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황금사과 누가 여기 또 버리고 갔네 또?
그러면 열매가 마음에 안 들면 계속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예. 아, 갑바는 여기 나온 거 사셔야 돼요, 참고로.
아, 이게
어허, 안 자면 누가 또 버리고 갔지 또? <laughs> 소소해.
와, 진짜 거의 그거는 정신 나간 수준인데요?
소소해 여기 파밍이 소소해.
그냥 그 안쓰러워서 님한테 던져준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만.
<laughs>
<laughs> 저 웃는 게 거의 천양양 비슷한데?
좋습니다. 아,
그렇죠, 레드님.
저분 저렇게 웃으면 안 되는데.
승찬님, <laughs> 왜요?
그래
그렇게 왜 안 돼요? <laughs>
여기 또 럭키블럭 또 버리고.
아, 좋아요, 좋아요.
저 지금 일단 에메랄드 45개.
자, 오늘 자,
왜 상점이 안 써지죠?
이미 누가 쓰고 있으면 그래요.
쓰고 있어서 그래요. 자, 저는 바꿀 템이 없네요.
아, 이 호박아 건초더미 이런 것도 다 결국 쓰는 거였구나. 내가 몰랐네, 이거.
네.
내가 아까 알았어. 이거 다 갖다 버렸는데. 아, 내가 1등 할 수 있었는데.
건초듬이 안 바꿔지던데?
아, 못 바꾸는 거는 알아서 바꾸세요.
여기
저 일단은 3tier 박스 한번 까겠습니다.
네.
황금 사과를 또 버리고 왔지 누가 또?
어떻게 까는 거지, 이거?
그냥 열쇠, 그냥 열쇠 사시고 클릭하시면 돼요.
네. 네.
열쇠 사시고 그냥 박스 클릭하시면 돼요.
야, 진짜.
레드님 안 사시세요?
네.
아, 클릭 안 되세요?
네.
아, 제가 쓰고 있어요. 이제 써보세요.
아,
아, 나 큰일 났다. 나
돼요?
안 돼요.
가파가 없다.
아, 그럼 제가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잠깐만, 나 이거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아, 아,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구나.
이제 되실 거예요. 한번 써보세요.
안 되는데요?
안 돼요?
쓰고 있네.
됐어.
자, 안 되시면 한번 나갔다 오셔야 되거든요.
아니, 상자!
안 되네요.
여러분들 이거 원피스 럭키 배틀은 거의 처음이에요.
됐다, 됐다.
아, 저 이거 뭐지? 뭐지? 요시요시 노미. 그 뭐 요시요시 노미 모델 비손?
오, 씨.
아, 이게 맞아.
아.
금지 열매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 흰수염이랑, 아, 그게 너무 사기예요.
아, 그래 무슨 열매지? 왜요? 아,
일방적으로 쓰기 때문에 흰수염이랑 그다음에 이제 막 그 자연계 능력들은 웬만해서 좀 안 해주시면 돼요. 아셨죠?
<laughs>
너무 사기인 기록이 많아서 특히
근데 저 요시요시미 그게 무슨 이게 도대체 무슨 <laughs> 열매지?
저도 몰라요.
저 네덜별이랑 에메랄드랑 바꾸실 분?
아, 저 이거 뭐야?
이거 먹어보고도 정할 수 있어요. 먹어보시고 정하시면 돼요. 아, 맞아.
저 이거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볼, 아이스블럭.
그 누구 거겠어요?
페잔트백. 아, 저는 그거 나왔네요.
써봐야겠군요.
누구지?
아오키지죠.
아오키지 거 나왔네요.
아오키지가 드실 건가요?
아, 전 두 먹어야죠.
아, 오케이. 저는 천연이 아오키지.
안 나왔어.
저 에메랄드 기부 받습니다, 여기.
아, 이거 일단 더 까봐도 되는 거죠?
예, 더 까봐세요.
아, 더 까보고, 뭐 돈 많으니까 그냥 좀 한번.
이거 아이템 인챈트 할 수도 있거든요. 무기?
네.
뭐로? 뭐로 제 거니까 쓰지 마세요, 진짜로. 예, 저만 인챈트 할 거니까.
예, 경험치 있으신가?
수나수나노미?
예, 드셨죠? 먹어도 경험치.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나왔다, 나. 가스 열매. 가수가스노미.
아, 그거 좋아요.
아, 이게 가스면은 독가스인가?
예.
아, 그 개꺼네. 그 간수장 누구지, 이름? 아, 이름을 다 까먹어가지고.
마제랑 마제랑.
맞아라.
아, 마젤란, 맞아, 마젤란.
자, 됐고, 저는 이제 갑바 업글 시켰고,
근데 이번에 황금사과를 교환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없네요?
항상 먹는 거예요.
아,
아, 저는 무슨 열매 먹을까요, 여러분들? 저 쿠마 먹을까요? 쿠마 너무 사기인데, 근데. 아니, 근데 저 형도 아오키지가 더 사기예요, 쿠마, 아오키지가. 아오키지가 더 사기예요.
전 아오키지 지금 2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에이스가 나온 적이 없어요. 저는 에이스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갑시다.
예?
여러분들 이제 갑시다.
왜 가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사이코세요? 아, 천양님.
네.
다 샀으면 빨리 가요, 빨리.
승찬이 다 했어요?
예, 다 했어요. 진작에 다 했지, 그건.
갑방은 어디 있어요?
여기 다야.
아, 제가 좀 드릴게요, 여기요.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이거 쓰세요.
아이고, 형님.
쓰시고. 예, 이거 쓰시고.
<laughs> 아, 저는 이제 아오키지로 변신하겠습니다.
예, 저는 그러면은 아오키지요?
아, 됐습니다. 네, 아오키지입니다.
아, 그럼 저는 루피 가겠습니다. 아, 루피예요, 저 여러분. 루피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기술 변경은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여기 뜨는구나. 아, 이렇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열매를 몇 개 뽑아내야 돼요. 죽으면은 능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게임 모드로 해서 열매를 빼놔서 상자에 넣어놓으세요.
네.
<clears throat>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상자에 넣어놓을게요.
예, 그렇게 넣어놓으시면 돼요. 한 3개씩만 넣어놓으시면 딱 맞을 거예요.
자, 저는 고무고무 열매니까.
제발.
아, 고무는 사기는 아닌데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고무고무 하겠습니다.
와.
아, 나 열매 나왔어.
저 여기다가 저 이거 열매 놨는데 이거 드시지 마세요.
오라이 오라이 열매가 뭐야? 오라이 오라이 열매?
저 어떻게 알아요?
오리 오리 열매?
자, 저분은 그거 드셨네요. 레드님은? 아, 레드님 너무 많이 추가하시는데요?
나
와, 아이스 에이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많이 죽을 것 같으니까.
뭐야 이거?
아니 천양님 이걸 여기다 왜 쓰세요?
그냥 한번 써봤어요. 테스트 해봐야 되니까.
나 느려졌어.
Ice ball.
아, 근데 폐기 챙기세요.
느려졌어. 아, 뭐야 이거.
아, 천양님
Ice ball. Ice ball. 예?
야,
쓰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나 열매가 이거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뭐요? 뭔 열매요?
이거 오리 오리 열매.
오리오리가 열매 뭐야?
몰라.
그러면 님 제가 열매 몇 개 드릴까 쓰세요. 여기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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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잠깐만, 일단 먹긴 먹었는데.
자, 그냥 황금사과를 써야 되는데 인티트된 황금사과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폐기 자체 챙기시고.
아파?
예?
이게 그 쿨 타임은 몇 초인가요?
쿨타임은 그냥 써보시면 알 거예요.
네.
아, 루피는 자연계가 아닌데 세잖아요, 여러분들.
파르티잔.
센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레드님 그 갑바 갈아입으셔야 되는데 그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 아파?
이거 안 돼요?
아, 뭐야 얘 너.
아파?
아, 멈췄어.
아, 좋다 이거. 구석 있네.
예, 다이아 갑바만 쓰셔야 돼요. 왜냐면 다른 갑바는 밸런스가 붕괴되기 때문에.
다이아 갑바 쓰지 말라고요?
아, 다이아 갑바만 써야 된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돈 없어요.
자, 이제 예?
돈 없어요.
이게 좀 천양님 좀 주세요.
아, 이리 와봐. 에메랄드 하나 줄게.
자, 일단은 예, 안녕하세요. 오늘 자, 예, 유튜브 분들 이제 천양형, 레드님, 승찬님 저 이제 다 유튜브 하니까요. 예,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 좋아요랑 예, 아프리카 여러분들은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뭐야 이것도.
아이스 에이지.
아, 좀 쓰지 마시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예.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뭐야?
뭐가요?
<laughs>
아니, 왜 이래?
뭐야?
주먹이 이렇게 많아 여기.
아, 천양님!
아, 죄송해요.
와, <laughs> 단단히 망했네.
아, 진짜 다 없네, 진짜. <laughs> 아, 저기요.
아, 저희 꽁꽁 올 줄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아유 근데 이거 멋있다 이거. <laughs> 상자 멋있다.
아, 천양님.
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저는 딴 데 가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너무 능력이 강하네요.
형이 어딨어요?
자, 됐고. 저 뭐 없앴죠, 여러분들? 이거 맞나요? 고무고무 4개만 있는 거? 저 뭐 하나 없앴죠? 기억이 안 나네요. 고무고무 능력이 이거 4개 맞죠? 아, 저 폐기 없앴어요? 감사합니다. 자, 합시다.
이게 기술 하나당 쿨 타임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네.
아, 몰라요, 그거는 저희도. 그거 써있어요. 그 시프트 누르면 돼요. 나와요. 그 기술이 되고 시프트 누르시면 나와요.
110초? 100초?
아, <gasps> 와, 쿨 타임 500초,
200.
아, 자, 경기장으로 와주세요.
100초. 아, 이제 이거 다이아몬드 검 있어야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폐기가 다이아몬드 것보다 훨씬 세요.
아, 맞다. 팩이 안 가져왔다.
자, 일로 와주시고. 아, 이거 램을 할당량을 2기가 늘린 거 뭐 괜찮은데 진짜? 저희가 반디캠 신버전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잔내기 하나도 없어.
이거 그냥 한번 쓰면 되는 겁니까? 먹으면 되는 거죠, 이거?
아니, 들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아, 들고 있으면?
그걸로 때리는 거야. 그게 무기야. 형, 근데 다들 어디 가세요?
아, 이게 무기인 거야?
경기장으로 하니까?
여기 이 검은 흑요석이야?
예.
팀은 어떻게 짜야지?
어.
아, 팀은 어떻게 하실래요?
뭐야?
왜요?
저기요.
예.
아, 그 이분 TP도 못 하시는.
이번에 그걸로 하죠. 그거 뭐냐? 뭐야, 이거?
아, 제가 TP 시킨 거. 일로 와야 돼요. 일로 오라니까, 이거.
아, 여기 경기장이에요?
예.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다 만든 겁니다, 이것도. 아, 뭐야. 내가 잘못 시켰어, 또. 아,
아, 나 저로 갔다, 씨.
아, 형.
내가 잘못했어.
네.
여기다.
아, 이거예요?
예, 저희가 다 만든 거예요, 이거는.
그럼 이거 이렇게 하죠. 그냥 토너먼트로 갈까요? 1대1대.
토너먼트로? 1대1 대 1대1?
네. 개인전 하면 난장판 되니까 그냥 1대1 하고 1대1 하고 1대1 하고.
뭔 소리죠?
네, 순서.
그냥 2대1로 해야 돼요.
2대2로 해야 돼요, 2대2로.
예.
아, 그럼 2대1 해요.
1대1대1 하면은 그 다음 사람이 경기장을 못 쓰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문제가 이렇게 저 같은 광역기 있는 사람들은 같은 팀한테도 당하잖아.
거의 맵이 다. 예.
그렇죠.
아니죠. 아니, 근데 같은 팀은 잘못. 팀은 어떻게 하실래요, 그러면은? 아니, 저랑 레드님이랑 팀 할게요, 그러면은.
예.
네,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한번 콤비를 맞춰봐요 또.
네.
자, 근데 일단은 승찬님 그 뭐죠? 능력이?
이거요?
예.
맞으면 아픈 거요.
아니, 그러니까 능력 이름, 그 누구 능력인데요?
오리오리 열매.
근데 누구요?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laughs>
아, 제가 영어 못하는 게 아니라요. 제가 다 잘 쳐서잖아요. 왜 그러세요, 또 시청자분들. 자, 크로커다일 능력은요. 이걸로 그 회오리 모양 사람처럼 회오리 날아가요.
아, 그렇구나.
예. 자, 시작합시다. 준비.
네.
준비하세요.
야, 크로커다일 날아다니지 않나?
예. 아, 크로커다일 근데 날아다니시면 안 돼요.
네.
아마 시프트 누르면 날아다니거든요. 그거 너무 사기라서 날아다니면 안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기어 세컨.
어, 직원인데 이거 직원인데?
잠깐만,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고무고무!
아이스 에이지!
뭐야. 나 살려줘, 살려줘.
느려졌어, 느려졌어. 아, 날라다녀.
나 뭐야?
좋아.
나까지 내려줘.
<laughs> 느려졌어.
아이스 에이지.
귀여워.
어? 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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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기.
야, 아, 천연님 그거야, 그거예요. 그럼 때려야 돼요. 이 사람 자연계라서.
네?
직원!
아, 아, 아이스볼.
뭐야?
어이씨.
야, 이 형 물 들어갔다. 죽었다. <laughs> 모든 얘기죠.
아, 물 들어가면 죽어?
당연히.
야, 잡아, 잡았다!
아. 됐다. 살았다, 살았다.
아이, 뭐야 이거?
아, 이게 물 들어간 게 화근이네.
예.
야, 뭐야?
기어 two 쓰고. 귀여, 귀여, 귀여. 아, 저기요.
직원?
인챈트 장카상 먹었죠?
아니야?
저 그냥 황금사과 먹었습니다.
기어 세컨드 고무고무 피스톨! 딱 고무고무 피스톨! 어? 고무고무 피스톨!
멋지구만. 직원!
아, 왜 이렇게 약해 이거? 기어 세컨드.
승찬님 이기셔야 돼요.
네, 당연히 이기죠.
예.
아니, 씨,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직원.
진호님 화이팅!
아니, 이거 직원 사기인데?
자, 이거 쿨 타임 언제 되냐? 직원!
아, 이거 사기잖아요. 개 아파. 뭐야 이거? 상놈.
잠깐 튀어야겠다.
뭐라고요, 진호님 방금?
아니.
욕하셨는데?
내가 잘못 들었나? 예.
특총용 협션.
직원!
특총용. 아, 일로 오세요. 저기요. 기어 세컨드 쓰면은
이거 아카이누 능력 진짜 사기겠다.
아카이는 사기예요. 개사기예요.
아카이누는 근데 쿨 타임이 안 되는데? 직원!
아, 이거 사기잖아요.
그냥 심장에다 직원해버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스킬 하나가 쿨 타임이 안 되거든 지금?
응. 아.
왜 이러지?
아니, 이게 얘도 자연계인가 본데요?
아, 잘한 게 아니야.
자연계예요.
아니, 자연계가 아니지. 직원이면 그건.
아니, 자연계인데 제 고무고무가 안 맞아요.
전,
안 아픈 것 뿐이야.
그건 자연계라서 그러나?
여기서 구경해야지.
위에서 봐야겠다.
씨.
나 스킬 하나가 이게 안 돼.
구경해야지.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황금사과 그만 두세요.
됐다.
돼지인가?
싸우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니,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죽나요,
뻥이지,
죽으면 안 돼요.
죽나요?
뻥이지, 뻥이지, 뻥이지.
나이스!
과연 루피 대 루치, 루피 대 루치! 애니매치!
어이!
제발!
과연 누가 이기실지?
어이!
이겨야 돼.
거기 가봐. 기어 세컨드.
기어 세컨드. 황금사과 먹었고요. 직원!
아. 일로 오세요, 좀.
안 돼, 풀피를 채워야겠어 일단.
아니, 저기요. 너무 그러신 거 아닙니까?
잠깐, 일단 풀피를 채우고.
아유, 황금사과 없이 합시다. 이거 좀 사기다.
야, 방어사가 없이 하자. 어.
예, 님 지금 몇 개 쓰는 거예요? 저 한 개도 안 썼는데. 저 죽여.
한번, 제가 봤을 때 진호님이 져요. 예, 진호 집니다. 직원.
오!
와, 그렇죠!
와.
승찬 일로 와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좋구요.
이게 바로 구속.
자, 두 번째로 와주세요. 아니, 저기요.
네.
아, 레드님.
네?
아니, 하시는 게 없으세요, 왜 이렇게.
아, 요즘 뭐, 오늘 요번에 뭐, 예, 뭐, 천양의 날이네요.
너무 사기였어, 저거.
뭐, 다행이네요.
아.
네, 뭐, 진원이 클래스 입증되신 부분이고요. 네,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네, 조용히 하시고요. 예, 갑시다. 두 번째 판으로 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 장 경기 좀 오시면 됩니다.
네.
아, 지금 금지, 저거 직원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다른 능력 같아요.
깜짝이야.
예, 직원이 아니에요.
이거 뭐야.
아니 직원이 나가는 게 직원이야.
아, 나 직원 아니에요. 직원은 폐기에 직원이 껴있어요.
그리고 그 열매를 한번, 그 요번에 모래맵으로 가면 되는 건가요?
예.
잠깐 이거 한번 쳐볼까? 오리오리 열매, 오리오리 열매?
예, 구글에 치면 나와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번.
그 레드님, 그 회오리 모양 있죠?
네. 이걸로 사람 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 느려져가지고 아까. 아우 씨.
아, 그 제가 이게 지금 제가 기어 세컨 써도 지금 안 아프시죠?
네.
저 진호님,
게임 모드 안 하시죠?
네.
저 거기 안으로 소환 좀 해주세요.
또 왜요?
아니, 저 밖에 있는데 이 안을 들어가지 못하네요.
아, 그래요?
네, 모래맵을 들어가지 못해요, 지금. 들어가는 입구가 없어요.
아, 이게 날아다닐 수 있구나, 이거 들면.
아, 됐네. 그럼 저는 이제 먹었고요. 됐다.
구글에서 오리오리 열매.
네.
게임 모드가 안 풀렸나?
오리오리 열매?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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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아, 이게 안 맞는 이유가 자연계는 안 맞아요.
야, 근데 이거 아이스 에이지 써도 그냥 느려지는 거 빼곤 뭐 없어?
아, 뭘? 제대로 각지게 맞으면 갇혀가지고 나오기 힘들어요.
응. 아,
자, 다들 준비되셨죠, 이제?
예.
잠깐만요. 쳐볼게 한번.
아, 요번에 또 저는 이 용암도 얼려버리겠습니다.
아니, 가까이 와야 되는데.
진우님, 거의 이거 게틀링이 오류 때문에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아니에요. 자연계라서 안 맞는 걸걸요?
뭐야, 안 나오는데? 오리오리 열매 안 나오는데?
아, 그 열매 줘봐요. 어떤 색깔이에요, 열매가? 아, 오리오리 놈이.
예.
아, 이거 그
누구야?
블라인드? 블라인드? 빈드?
자, 이제 합시다. 너무 진행이 안 되면 안 되니까.
갑시다.
자, 두 번째 판.
아, 뭐야? 아와세 마오리? 아와세 마오리라는 기술이 있나?
자, 일단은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판.
네.
예.
자, 저희가 이거 지금 끝이고요. 자, 준비. 시작.
자, 아, 잠깐만요. 저 승찬이 오지 마봐. 내가 가서 아이스 에이지 한번 쓸게.
<laughs> 그래요.
아이스 에이지! 그렇지!
왜 강역인데 이거?
그렇지! 그렇지!
강역인데? 저희 강역인데요 이거?
다들 자연계네.
다 자연계라.
빨리 치세요. 뭐 하세요?
잠깐만.
움직일 수 있어요.
야, 아, 잠깐만. 내가 기술이 없어.
뭐야?
갇혔어. 어떻게 안 돼.
됐어. 죽여, 죽여. 죽여.
이거 깨면 돼요. 깨면 돼요. 얼음.
기술이 없다는데? 아, 기술 있잖아요. 감히 사기를. 어이구, 나 느렸어.
가뒀어, 가뒀어, 가뒀어.
얼음 깨면 돼요. 얼음 깨면 돼요.
느려졌어 또.
야, 그렇지.
안 움직여.
기어 세컨!
아이스 에이지!
진호부터.
기어 세컨!
아,
그렇지. 좋아, 좋아. 천양! 천양이요!
안 돼, 안 돼!
지키세요. 아, 뭐야.
야, 아, 살려줘.
다골 없다. 야, 다골은 아니지.
아, 다구리지, 다구리지. 이게 팀워크지.
다골은, 아니, 우리 팀 어디 갔어?
페잔트백.
팀워크지 이게.
아니, 우리 팀 어디 갔는데?
페잔트백.
여기, 여기, 여기.
나 왜 안 도와줘요?
아이스 에이지.
어이, 왜? 어이, 어이.
가!
야, 가졌어, 천양 형이. 적팀, 자기 팀.
아, 가뒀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야, 천양 죽여, 천양 죽여요.
내가 가뒀어?
아, 그냥 패기로 때려요, 패기로.
잠깐.
아, 느려져서.
내가 패기가 없어. 내가 패기가 없어, 지금.
아, 안 챙겨오셨네. 급했을 있었어요.
아, 네, 페잔트백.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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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아이스, 아이, 아, 잠깐만.
오씨.
고무고무 날아다니기.
아, 이게 자동으로.
오, 이거지. 피해주기.
뭐야?
피해주기.
아, 지금, 이거 아오키지 뭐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네.
클라스 이쪽 하자. 아, 또 피하기. 클라스 또 피하기. 아, 끝났네, 천양요.
이게, 아, 나 끝났다, 이거.
이거죠, 여러분들. 클라스 또 피하기.
아, 아오키지 별로 안 좋네. 아, 승찬이 좀 도와줘요, 도와줘요. 승찬이 도와줘요, 승찬이.
씨, 나 한 대 남았다.
가둘게, 가둘게.
아!
가뒀어, 가뒀어. 승찬이 빨리 죽여.
오, 뭐야, 나 죽는다. 아, 우리 팀 어디 갔어?
여기 뒤에 있어.
일로 오세요.
아니, 또 눕혀졌어.
천양님,
<laughs> 잠깐만.
아세시.
우리 팀 하는 게 없어요. <laughs>
다시 피 채웠어, 피 채웠어.
야, 죽여, 죽여, 죽여. 아, 죽는다. 나 천양님도 죽여야 돼. 이거 알 수 있어.
됐어.
너 또 갇혔다.
아세.
이거지, 뭘 같이 갇힙니까?
가둬, 가둬, 가둬. 가둬, 가둬, 가둬.
곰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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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됐어, 됐어. 나 피 채워, 피 채워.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승찬님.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이제 죽여.
피해주게.
많이 맞았어, 많이 맞았어. 승찬님 죽여, 죽여, 죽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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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아, 얘네 다 자연계라서 안 맞아, 기술이. 아, 루피 쓰레기야. 주인공이야, 뭐야, 쓰레기인데. 아. 아니, 좀 가만히 계세요, 아저씨. 아, 짱 뜹시다. 맞다 뜹시다. 예, 덤비세요, 그냥.
한번 보자. 한번 봅시다.
뜨세요, 뜨세요.
승찬님 대 진호님.
네, 뜨세요, 뜨세요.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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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이 새끼가 이게.
그냥 이기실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니, 님을 조용히 하세요.
아니,
나 죽는다.
아, 그렇죠.
있어.
승찬님 나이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뭐.
하이파이브. 아, 2연승 깔끔하게.
맞아 이거. 아니 스킬이 뭔지 모르겠어 근데 구속이 안 걸려 구속.
제가 봤을 때 요번 페인은 그 진호님이 루피를 하신 게 페인이 아닌가.
루피라신 게 팬이 아닌가.
예.
아, 루피가 공격이 안 맞아.
이건 무슨 열매지? 이거 열매 한번 먹어볼까, 이거?
자연계라 제 능력도 안 들어가네요, 다.
이거 뭐지? 이거 무슨 열매야?
자, 다들 맵으로 와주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무슨 열매지?
아니, 근데 다른 기술 있잖아요.
네.
아, 그거요?
예? 예.
그거 바로 자기 앞에, 내 앞에 떨어지던데요?
그러니까 패기로 때리셔야죠, 패기로.
네, 그 진호 유튜브 보시는 분들 레드 욕하지 말고 좀 이쁘게 봐주세요.
예,
예.
네.
괜찮습니다.
예.
노력했어요.
예, 괜찮습니다. 저희가 질 수도 있는 거고, 이길 수도 있는 거고. 네, 하여튼 뭐, 재밌게 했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했으니까.
예.
예.
네, 일로 와보자. 다 같이 모여서. 아! 이게 인간소로 변하는 열매구나.
예.
<laughs> 소대서.
이게 소열매였구나.
<laughs> 소들. 이게 걔도 있어요. 마르코.
근데 블라인드가 뭐지?
자, 하여튼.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재밌겠다.
네.
네 분과 같이 재밌게, 진짜 재밌었네요. 이게 1대1보다 오히려 2대2도 재밌네요.
그렇네요.
네.
잠깐만요. 저는 갑자기 진호님 스킨이 왜 입혀져 있죠?
아, 님 스티브.
이게 뭐죠, 이거?
아, 님 지금 스티브로 돼가지고 그런 거 있으세요.
아.
자, 하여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예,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드리고요.
네. 네.
네, 이분들 유튜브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드리고, 자, 이제 멘트 쳐주세요, 채널님들.
아까 전까진 괜찮아. 네. 아, 예, 여러분들, 네, 요번에 참여하신, 네, 승찬님, 뭐, 레드님 다 좀 사랑해주시고, 네, 유튜브 좋아요랑 구독하기, 그 다음에 댓글도 꼭 한번 적어주시고, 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네, 하여튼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